마지막으로 우리 대한민국 세력이 최근 매우 사기가 저하되어 있고 반대한민국 세력을 극복하고자 하는 현상 의지가 매우 약화돼 가고 있는 것 같아 무엇보다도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그래도 이 와중에 우파 청년 세력들이 날로 성장하고 있는 것은 불행 중 다행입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 그 세력이 한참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그들을 후원 격려해서 더욱 강력한 세력으로 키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구호를 외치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제가 구호를 외치면 마지막 구호를 힘차게 같이 주먹을 불끈 쥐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마지막만 다시 해주세요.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은 내란몰이 소동을 즉각 중단해라! 중단하라! 하나, 국민의힘은 당원 중 사이비 세력을 축출하고 정체성이 확실한 정당으로 재창당하고 우익 원외 전당과 연대하라! 하나, 대한민국 청년들이여, 분연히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수호하라! 하나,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우리나라 미래 세대를 후원하자! 감사합니다.